것들 전부 더하면 숫자 몇인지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잠시만요. 다섯 가지를 제가 말씀드릴 텐데 요거에 해당하는 숫자를 다 더해주시면 돼요. 마크의 생년월일 중에 일, 그리고 NCT 드림의 멤버 수, 그리고 겨울 스페셜 미니 앨범 수록곡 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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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이게 적을 수가 없어서 천천히 해볼게요.
조금만 더 천천히 해주시겠어요?
자, 엔시티 지금부터 머리에 계산을 해주세요. NCT 드림, 아, 아 마크의 생년월일 중에 일, 월 말고 일, 그리고 NCT 드림의 멤버 수, 그리고 겨울 스페셜 미니 앨범 수록곡 수, 그리고 NCT 드림 캔디 가사에서 나오는 캔디 단어. 자, 마지막에 하나 더 있습니다. 다섯 번째, 캔디 뮤직비디오에서 제노가 입은 티셔츠의 숫자.
아. 천러.
천러.
어,
자, 일단 그러면 하나하나 해볼게요. 생년월일 중에 마크 생년월일 중에 일이.
이,
자, NCT 드림 멤버 수, 겨울 스페셜 미니 앨범 수록곡 수, NCT 드림 캔디 가사에서 나오는 캔디 단어.
칠, 육, 이, 일,
자, 캔디 뮤직비디오에서 제노가 입은 티셔츠의 숫자. 자, 다 합쳐주세요.
이십삼, 삼십구.
와, 삼십구요?
너무 낮은데?
바꿀 수 있는 기회 드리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안, 바- 안 바꿀 거예요?
너무 낮아.
아니, 안 바꾸셔도 되고 바꾸셔도 되고.
안 바꿔요.
정답! 네.
오.
어, 이거 한 번 하네요.
아니, 캔디가 한 번밖에 안 나오구나. 캔디가 없는 노래는 캔디가 한 번밖에 안 나와.
그러네.
두 번 나오잖아.
캔디. 캔디.
캔디.
한 번이네.
캔디.
아,
나 우리
캔디가 어느 부분에 나오죠?
맞아. 맞네.
아,
아, 캔디.
아, 캔디.
인트로에 네, 인트로에 나오죠.
아, 그러네.
Yes, sir.
네, 그 지금 맞추셨기 때문에 이 점 하나 더. 네, 이 점. 네.
야, 잘한다, 잘한다.
아, 나 두 번인 줄 알았어.
아. 자, 어, 자, 자, 팔 번 문제. 야, 이거 이거 어려울까요? 쉬울까요? 네, 이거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자, 이건 순서대로 얘기를 해주시면 돼요. 주관식입니다. NCT 드림 멤버들은 케미가 좋기로 유명한데요. 지금부터 삼 초 안에 정면을 보고 멤버들의 이름을 나이 순대로 얘기하세요.
천러!
천러가 빨랐어요. 오, 천러.
마크, 런쥔, 제노, 해찬, 재민, 천러, 지성. 아이고.
와, 정답!
와.
멋있다, 천러야.
Yes sir.
어쨌든 이 런진, 제노, 해찬, 재민 씨가 동갑인데 생일 순으로 네, 이렇게 해봤는데 어, 이거 어떻게 이렇게 금방 맞췄어요?
네.
그 쉬워요. 왜냐면 저희 그 시즈니 응원법에 그 생년월일
오,
그거 외워가지고 바로 돼요.
와.
어 이거 이거
와,
대박.
이거 좋았다. 이거 좋았다.
이거 저는 이거 사실 문제를 미리 보고 외울 때 말원, 재해, 재천지 수궁지화복 도천의 명칭. 혹시 뭐 못 외우신 시즈니 분들은 한번 참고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아까 어, 육 번, 칠 번 문제를 안 하고 넘어가서 자, 이 문제는 해찬 씨는 참여를 못하는 문제입니다.
오호.
어, 근데 제가 생각해봐, 생각해봤는데요.
아니, 제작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제가 어, 제작진 분들이 스태프분들이 해찬 씨가 퀴즈 게임을 워낙 잘하신다는 얘기를 들어서 한 문제 정도는 다른 우리 멤버들한테 양보를 하는 걸로.
네. 네.
근데 천러가 지금 몇이지?
정말로.
삼.
천러 씨가 일 등입니다.
제가 지고 있는데.
이 위.
저 둘이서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야, 나도 일 점
제 보고
자,
받았거든.
재밌게 보고 있지?
네.
일 점 디레이 디 이걸로 받았거든.
아주 오늘의 제일 재치상이에요. 네.
네, 감사합니다.
육 번 문제 드리겠습니다. 주관식이고요. 해찬 티엠아이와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이건 해찬 씨가 직접 말씀해 주신 겁니다.
아.
그래서 해찬 씨는 어, 제외를 시키고 나머지 멤버들이 참여하도록 할게요. 자, 어, 오늘 해찬이는 땡땡땡 했다. 요 땡땡땡에 맞는 말은 뭘까요?
어 잠깐만.
아, 이거 얘기해도 돼요?
자, 오늘입니다. 오늘.
마크 마크 마크.
어, 마크.
네, 마크.
해찬이가 땡땡땡 했다.
네네, 오늘.
해찬이가 왔어요 했다.
아닙니다.
지성?
네, 지성.
해찬이가 인스타 있다.
어, 아닙니다.
런쥔.
런쥔.
해찬이가 잘생김했다?
너 진짜 아니, 이건 맞, 이건 맞긴 한데.
너 부정할 수 있겠어?
자, 네, 잘 봤고요, 두 분.
아,
<laughs> 어쨌든 정답은 아닙니다.
아 정답이 아니 그러니까 해찬이도 정답을 알아요 지금?
네, 그럼 알고 있죠.
네, 해찬 씨는?
사실
오늘이에요?
네, 오늘입니다, 오늘.
아까 리딩 끝나고 제가 혼자 따로 저 불려가서 이제 문제 내고 왔어요.
아 그럼 진짜 이상한 거 할 수도 있겠는데?
네.
아니요, 아니요. 생각보다 어?
아니, 이제 어쨌든 본인이 오늘 한 행동을 적은 거니까
어? 맞습니다.
아, 한 행동이에요.
네, 좀 잘 생각해 보시면.
근데
천러.
네.
참고로 시즈니는 알아요.
네, 어?
어?
자, 그럼 이게 힌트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천러 씨 기회 있어요?
해찬이는 해, 이해찬 했다.
네.
그게 맞긴 해.
아니고요. 네.
네, 제노. 네, 제노 씨.
해찬 해찬이가 버블을 했다.
아, 하시긴 하셨겠지만 하셨나요?
그쵸. 그러니까 버블로 인해서 시즈니가 알게 된 내용인데요.
자, 이렇게 힌트를.
네.
천러.
천러.
해찬이가 스포를 했다.
아니고요.
아, 잠깐만, 천러야, 너 구독하고 있지 않아?
너 구독했잖아.
그러네? 근데 나 핸드폰 안 갖고 왔어.
아.
자,
아, 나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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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안 했어.
힌트 있나요? 힌트?
힌트는요.
힌트를 직접 해찬 씨가 힌트를 좀 주세요, 멤버들한테.
네. 제가 이제 차에서 이동할 때 오늘 한 것 중 하나입니다.
자, 해찬 씨가 오늘 차에서
아, 같은 차 탔어.
차에 탔는데
이동 중에 했던 행동입니다.
네.
아,
자, 방석을 빼면서 본인의 이름을 외쳐주세요.
마크.
마크.
연습을 했다.
아,
그럴 일이 없는데.
저 안 했는데요.
아닙니다. 네.
노래 연습하지 않았을까?
아니면 조금 더 어, 힌트를 좀 더 주시면 어떨까?
좀 더, 좀 더, 아, 어, 그러니까 좀 더 디테일하게 맞춰야 돼요. 제가 큰 거 얘기해 줄게요. 노래를 들었습니다.
아, 런쥔.
자, 노래를 들었습니다. 런쥔.
해찬이가 스밍을 했다? 죄송합니다.
아니요, 죄송한 건 아니고요. 자, 노래를 들었습니다. 그럼 노래면 어떤 노래일까요?
어, 지성.
천러.
천러.
해찬이가 캔디를 했다.
마크, 마크, 마크.
아, 마크. 아,
해찬이가 문 들었다.
정답! 네.
아, 뭐야? 와. 아, 이거였어?
아, 이거 지성, 지성 씨가 계속 빨랐는데 이름을 얘기를 안 해서.
아,
네, 네, 이렇게 방석을 빼면서 이름을 같이 외쳐주셔야 됩니다.
아, 그래요? 아. 아,
네. 자, 아, 오늘 해찬 씨는
고마워요.
네.
어, 차 안에서 문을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문 어떤 곡인지 해찬 씨가 직접 소개 좀 해주세요.
네, 문이라는 곡은요, 저희 NCT 드림과 굉장히 많이 작업해주신 우리 민지션 누나가 함께 해주신 노래인데요.
아이고.
가사가 기가 막힙니다.
자, 이렇게 기가 막힌 가사에 문이 들어있는 엔시티의 이번 앨범, 스페셜 앨범.
네. 네.
벌써 굉장히 많은 분들이 주문을 해주셔서
단소절.
한 소절 불러주세요, 해찬 씨.
아!
어,
네, 해찬 씨 한 소절 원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널 닮은 어, <laughs> 어, 순간 너무 부끄러웠어. 아, 네. 제가 나중에 여러분 진짜 제대로 준비해서 들려줄게요. 제가 좀 부끄러워가지고.
네. 뭔가 그 더 연습을 해서 버블이나 그런 쪽에 우리 시즈니들만 들을
네네네네. 네.